제가 알래스카 amaknak 섬에서 발견한 그 구들 형식의 그 유적은 구들이 아니다, 이런 그 반박 그 유튜브를 여러 편 찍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게시하기 전에는 그 유튜브는 세계인들이 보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그 알래스카에서 그 발견한 그 구들 유적이 우리나라 구들보다도 500년이 앞섰다. 거기서 지표조사한 그 팀장도 그렇게 주장을 하고, 국내에 그 구들을 그 다루는 교수나 학자들도 한결같이 우리나라의 구들보다 500년이 앞섰다, 이렇게도 주장하면서 여러 가지 증거를 대가면서 유튜브 동영상의 그 영상을 제가 접하고는 구들을 사랑하고 구들을 아끼는, 또 선조들의 문화유산인 구들을 아끼는 입장에서 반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KBS에서 공감이란 프로그램에서 이런 그 내용을 다룰 때도 그 국영방송인데 우리나라 구들보다 500년이 앞섰다, 이런 그 세미나를 다루고 그 방영을 했는데도 한 명도 그 이의를 제기하는 그런 것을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37편의 그 반박 동영상을 찍어 가지고 유튜브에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연재를 마치면서 저의 마음을 담은 그 글로서, 그림이 아니라 글로서 한번 표시하겠습니다. 게살과 게맛살의 차이는 진짜와 가짜의 차이다. 게맛살은 사실은 게살이 아니고 명태살인데 게맛을 내기 위해 여러 가지 조미료를 첨가해서 만든 것이다. 사람에 따라서는 게맛살이 게살맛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 맛이 좋다고, 맛이 게살맛과 같다고, 모양이나 색깔이 게살과 같다고 게맛살을 게살이라고 해서 판매하면 사기죄로 형무소 가야 한다. 구들에도 게맛살과 같이 온돌의 미명 아래 온갖 바닥난방의 가짜가 판치고 있다. 요즘 PC보다 스마트폰이 대세라 유튜브 영상에 온돌이라고 검색하면 별별 희한한 영상이 판을 치고 있다. 우리의 구들이나 온돌도 옛날에는 같은 의미였다. 구들은 순수한 우리말이고 온돌은 구들을 한문 표기다. 요즘은 넓은 의미로 바닥난방 모두를 온돌이라고 하면서 구들도 그 속에 포함시켜버렸다. 구들은 아궁과 고래와 굴뚝이 있고 직접 불을 지펴 밥하고 고래 속에 들게 하여 방을 따숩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구들의 구나 온돌의 온은 아궁을 말하며 이곳에서 밥을 담당하고, 구들의 들이나 온돌의 돌은 넓은 들, 즉 화실이나 방고래를 말하며 잠자리를 담당한 것으로 합쳐서 구들과 온돌을 말한 것이다. 요즘같이 보일러 온수 강제순환 난방이나 전기 필름 난방을 모두 바닥 난방이라는 범주에 넣어 온돌이라고 하는데 구들과는 모양과 질이 다르다. 어떻게 직화식인 구들이 그들이 말하는 보일러의 열 교환식 바닥 난방과 같겠는가? 로마 시대에 발견한 유적도 불을 직접 고래에 사용한 것이 아니라 뜨거운 물을 순환시켜 목욕하는 구조이고, 핀란드의 사우나도 아궁에 장작 넣고 불을 지피지만 목욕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한 것이지 우리가 밥하고 난방하는 구들과는 다르다. 최소한 그러한 것에 명칭을 붙인다면 온수순환식 온돌이고 전기의 전열판 바닥 난방은 전열식 온돌이라고 해야 맞다. 그래서 온수순환식 온돌이나 전열식 온돌이 바닥 난방의 큰 범주로 보면 구들이나 온돌과 같겠지만 보일러를 장착한 온수 온돌을 구들이라고 한다거나 구들 명장이다 해서 영업을 한다면 사기죄로 형무소 가야 한다. 내가 알래스카 아막낙 섬에는 가보지 못했지만 그곳에서 발견한 신석기 시대의 반지하 움집 지표 조사에서 구들의 일부분 모형과 같은 형식의 돌이 나왔다고 한국의 구들이라고 떠들어대고 그곳 발굴 팀장을 한국에 초청까지 해서 알래스카 온돌이 한국의 온돌보다 500년이 앞섰다는 주제로 강연과 세미나를 열고 국영방송 KBS 공감 프로그램으로 국내에 방영했지만 단 한 사람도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 일부 한국 학자들과 온돌에 종사하는 대학 교수들은 한술 더 떠서 우리 선조들의 문화유산인 구들보다 500년이 앞선 것이라고 매도하고 세계인이 보는 유튜브 영상에 요즘 도배를 하고 있다. 진정한 구들을 알지 못하면서 얄팍한 지식으로 선조들의 문화유산을 세계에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팔아먹는 매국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이 구들 시공을 했다면 몇 번이나 했으며 구들장을 놓았다면 몇 팔레트나 놓아보았는가. 국민들은 물론이고 지식인이라고 자부하는 대학 교수들은 어찌 이러한 행위를 보고도 분개하지 않는가. 이것은 제1의가 사그라드는 민족으로 변해가며 선조들의 문화유산을 싼값에 파는 행위에 동조하는 것이다.
앞으로 나의 반대급부인 그들이 나의 지적에 반대해서 대화를 하자면 대화를 할 것이고, 연구된 것을 가지고 학술 발표라도 해서 결판을 내자고 하면 기꺼이 응하겠다. 구들을 연구하고 사랑하는 이곳에서 단 한 사람이라도 바로 잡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그 내용과 그동안 알래스카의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구들 유적, 또 우리나라의 구들 유적을 그 비교해서 많은 말을 했는데 이것으로 저희 마음을 마감하기로 합니다.